서울역 광장의 건전한 이용환경 조성을 위한 지원 조례 제정 중단 요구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홈리스 행동의 홍수경입니다. 지금 1시 10분인데요. 잠시 후 오후 2시 서울시의회는 본회의를 열어 서울역 광장의 건전한 이용환경 조성을 위한 지원 조례 수정안을 의결할 예정입니다. 해당 조례안은 작년 8월 박연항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47명의 서울시 의원이 발의한 원안이고요. 지난 3월 4일 행정자치위원회 심사를 거쳐 수정한 것입니다. 조례안은 제정 이유로 노숙인들의 음주, 흡연으로 인한 시민 불편을 들면서 서울역 주변 직장인과 사업자 등으로부터 받은 탄원서와 서울역의 민원 접수를 근거 삼았습니다. 원안의 주 내용은 서울역 광장의 건전한 이용환경 조성을 지원하기 위해 서울역 광장의 집회 및 시위 금지, 금주구역 규정, 관련 기관 및 단체의 협력 등을 포함한 총 8개 조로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시의회 검토를 거치면서 상위법과 현실 여건을 반영해 원안의 골자였던 집회 및 시위, 금주구역 지정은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수정안으로 관계기관 협조라는 구속력 있는 조항만을 내용으로 뒀습니다. 그러나 해당 조례안이 애초에 반인권적인 제정 취지에 기반하고 있고, 만약에 조례안이 오늘 본회의를 통과해 공포 시행될 경우 홈리스에 대한 차별과 침해, 시민의 집회 시위의 자유 축소 우려가 충분히 있습니다. 홈리스 혐오 조장하는 서울역 광장 조례안 즉각 폐기하라!
홈리스 상태에 처하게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서울시 의원이라면 서울역 광장 조례를 제정하는 것보다 여기에 답해야 합니다. 97년 외환위기뿐만이 아닙니다. 산업의 변화 과정에서 정책이 사람이 아니라 자본에 집중되었고 코로나와 같은 통제할 수 없는 위기 상황에서조차 국가 지자체는 각자에게 알아서 살아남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노동이 계속해서 불안정화되고 소유 중심의 집값 상승만 부추기는 주거정책이 주거의 권리를 소거하고 위기 상황에서조차 작동하지 않는 사회 안전망, 이런 총체적인 사회정책의 실패가 만들어낸 결과가 현재 빈곤과 불평등입니다. 모두에게 울리진 않았지만 위기를 마주하고 있는 개인들에게 울린 재난 알림, 이것이 그 위기를 마주한 사람들을 밀어내고 밀려나고 밀려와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피난처 서울역 공공장소로 오게 된 것입니다. 주거우선의 홈리스 정책을 통해서 주거권을 비롯한 삶의 기본권을 홈리스 상태에 있는 이들이 확보하고 다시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게 정책을 만드는 논의를 우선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서울시의회는 서울역 광장조례 즉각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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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2024년 서울시는 노숙인 지원 관련 복지 예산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그중에는 거리 홈리스 지원 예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만연한 홈리스에 대한 혐오와 차별, 단속 이런 것들을 강화하는 정책이 아니고 홈리스 당사자를 기반으로 한 지원 정책을 우선적으로 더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서울시장은 서울역 광장에 건전한 이용 조성을 위한 지원 조례에 대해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나왔는데요. 그 노숙인들 그 이동권의 제한 문제, 집회, 종교활동, 기독교, 천리교회 등등 노숙인의 음주, 흡연, 소음 등 그런 것에 대해서 중앙정부, 한국철도공사, 코레일, 관악경찰서, 자치구 관련 기관이 협조해서 정기적인 회의를 개최할 수 있다. 이래서 통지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떠한 표현의 자유가 있고 또 민주주의가 있고 민주주의가 이게 맞는가? 이렇게 제재가 많은가? 이거 공산주의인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입틀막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바른 소리, 옳은 소리 할 때 귀 기울여 듣고 바뀔 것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방 통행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주, 집회, 종교활동 제한에 두는 것에 저는 반대합니다. 앞서서 무효화, 폐기하라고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형평성 있게 행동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나친 것에 대해서는 민주집행이 경찰이 그때그때 행동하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공장소에 제한해 두는 것에 대해서 저는 규탄합니다. 그리고 또 묻고 싶은 것은 등기낸 땅인지 등기를 냈는 장소인지 그런 거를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등기낸 장소, 등기낸 땅만 그들이 관리하고 상관했으면 좋겠습니다. 공공은 공공이 땡땡땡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공공의 장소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
차별과 선동 부추기는 서울시의회 규탄한다!
지금도 서울역에서 어떻게 어떻습니까? 노숙인들 어디 거기 들어가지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서요 추운 데 있는데 추운 데서도 내쫓고 있는데 그런데 거기서 더 나가서 아예 거기다 더 탄압을 하겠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세훈 시장이 언제까지 정치를 할 건지 이걸 할 건지 모르지만 이렇게 나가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정치라는 것은 모두가 생각할 수 있는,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지지하는 사람이 일반적인 거기에서 초점을 맞춰서 정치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 맞춰서 정치 최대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서울 장천 전장연은 거기에 맞춰 함께 약자들하고 함께 투쟁을 하겠습니다. 투쟁!
저는 건전한 서울의 환경 조성을 위해서 가장 먼저 시의회를 대폭 갈아엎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의 정책에 우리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제동을 걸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광장을 가장 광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서 빼앗는 이런 시의회 그리고 서울시 함께 반기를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 의회는 반드시 서울역 광장 조례 논의를 중단하시고 그리고 정말로 필요한 서울역뿐만 아니라 이 서울의 모든 시민과 홈리스, 장애인, 노동자들을 좀 더 평화롭고 그야말로 건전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일지 진지하게 성찰하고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전 의원 58명 출석에 58명 전원 찬성, 기권과 반대 한 명도 없이 서울역광장 이용 조례는 원안대로 수정안대로 통과되어버렸습니다. 의원 58명 어느 누구도 가난한 홈리스의 사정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아까 행정자치위원장이 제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서울역 광장은 서울시의 얼굴이기 때문에 조례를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홈리스는, 가난은 서울시의 얼굴이 못 되는 것입니까? 감춰야 하는 것입니까? 서울시는 진정 집 있는 사람들, 얼굴에 번지르르하게 기름기 도는 사람들만 과연 서울시 시민입니까? 가난도 서울시의 실체입니다. 가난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서울시 집행부 그리고 서울시 의회의 능력입니다. 그것을 감추려는 것이 서울역 광장 조례가 진정 추구하고자 하는 속내입니다. 이것을 저희는 규탄하고 다시 한번 진지하게 홈리스 문제에 대한 복지적인 해결을 만들자고 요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만 서울시 의원님들 어느 누구도 저희의 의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오늘 앞으로도 이러한 서울시의회 폭력적인 결정을 계속해서 비판해 냅시다. 국회도 그렇고 시의회도 그렇고 언제 홈리스의 의견을 귀담아 들었고 대변했습니까? 홈리스의 스피커가 된 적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 마이크가 되고 확성기가 되고 방송차가 됩시다. 홈리스의 현실을 우리의 힘을 모아서 알려내고 우리의 힘으로 홈리스의 복지를 한 땀 한 땀 따내야 할 것 같습니다. 홈리스가 똘똘 뭉쳐 우리의 복지 쟁취하자! 허울뿐인 조례가 아닌 홈리스 복지 강화하라! 폭력적인 서울시의 행정은 오세훈 시정부 내내 계속될 겁니다. 열심히 기죽지 말고 힘차게 싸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